신명기 이십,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마가렛 파워즈라는 여성이 지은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에는 두 가지 은혜로운 이야기가 함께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하나는 이 시를 지은 마가렛의 남편인 폴 파워즈가 큰 병으로 인해 생명이 위독한 상태로 중환자실에 누워있을 때였습니다. 병이 너무 중했고 받는 치료도 고통스러워 더 이상 살 수 있다는 희망도 가질 수 없고 하나님께조차 기도할 수 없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폴의 모습을 지켜보던 담당 간호사가 하루는 제가 선생님을 위해 시 한 편을 읽어드려도 될까요? 묻는 것입니다. 폴의 허락을 받고 그 간호사가 읽기 시작한 시는 자신의 아내가 지은 모래 위의 발자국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닷가 모래사장 위에 두 개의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나의 발자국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발자국이었습니다. 모래 위에는 이렇게 두 발자국이 나란히 찍히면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발자국을 보던 중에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는 발자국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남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의 가장 힘든 순간에 도대체 주님은 어디에 계시고 내 발자국만 외롭게 남아있는가 생각이 들자 원망이 생기면서 주님께 따지듯 물었습니다. 주님, 항상 저와 동행해 주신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힘들고 외롭고 어려울 때면 늘 내 곁에서 힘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왜 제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는 어디에 계시고 저 혼자만 이렇게 남겨놓으신 것입니까? 그러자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얘야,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나는 결코 너를 떠난 적이 없단다. 네가 본 그 한 개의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란다. 네가 힘들 때면 내가 너를 안고 걸었기에 나의 발자국만 남은 거란다. 폴은 간호사가 들려주는 시를 다시 들으면서 감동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폴이 이 시를 들으며 은혜를 받은 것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시가 준 두 번째 은혜인데요. 시간은 폴이 이 병원에 있기 이십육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폴은 자신의 부인인 마가렛과 함께 어느 한적한 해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해변을 걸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성실하게 돌보시는지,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가 고난을 받을 때면 그 자녀를 어떻게 대하시는지에 대해 깊이 두 사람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부인 마가렛은 조금 전 해변에서 남편과 함께 나눴던 이야기를 방금 들은 시로 썼고 이 시를 남편에게 선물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년 뒤에 이 부부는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 시가 담겨 있는 액자가 사라져버렸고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로부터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하루는 이 부인 마가렛이 어느 가게에 들렸다가 놀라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액자, 컵, 카드, 열쇠고리 등에 바로 자신이 남편에게 선물했다가 잃어버린 이 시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 시가 어떻게 여기에 기록되었지? 놀라움에 다가가 그 시를 대하는 순간 마가렛이 또 한 번 놀란 것은 이 시를 지은 사람에 대해 작가 미상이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작가가 누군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본 마가렛은 화가 났습니다. 자신이 남편에게 선물한 소중한 시가 도둑 맞은 것도 속상한데 분명히 작가가 존재하고 그게 나임에도 불구하고 작가를 알 수 없다고 했다는 것이 더 속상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내가 이 시를 지어 주, 지었다는 것을 믿어주지 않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마가렛은 속상한 마음을 접었습니다. 기왕 이렇게 된 거 이 시를, 이 작품을 하나님께 드리자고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대하는 사람들이 비록 내가 이 시를 지었다는 것은 알지 못하지만 그 대신 이 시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힘을 느끼게 되기를 마가렛은 기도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드려진 시가 처음 이 시를 지어 선물한 본래의 주인인 자신의 남편에게, 그것도 남편이 가장 힘든 시기에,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에 이 시가 돌아온 것입니다. 저는 이 시를 대할 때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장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우리를 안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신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 나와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 도착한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열두 명이 선발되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커다란 포도송이까지 메고 돌아와 보고를 하는데 그들의 보고가 어쩐지 희망적이지 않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풍성한 열매가 있는 땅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내쫓아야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데 그곳 사람들의 모습이 거인과 같다는 겁니다. 거인과 같다. 키가 크고 몸집이 장대합니다. 감히 상대도 할 수 있는 없는 무기와 성을 쌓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큰 문제는 이런 가나안 사람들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모습이 메뚜기 같다는 겁니다. 너무나 형편없고 보잘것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싸움은 싸우나 마나 이길 승산이 없는 전쟁이 될 것이라고 정탐꾼들은 보고를 합니다. 상황이 이러니 그들이 가져온 커다란 포도송이가 무슨 기쁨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셨다고 한들 들어가지도 못할 땅이 되어버렸으니 무슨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모두 낙심하고 힘겨워할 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도 우리의 힘으로 온 것은 하나도 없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안음같이 우리를 안으시고 이 자리까지 오셨으니 이 시간 이후의 삶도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아야 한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 자리까지 나를 인도해 오셨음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도 하나님께 방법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 안에 머물게 할 것이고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이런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첫째로, 나를 위해 지금까지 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삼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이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목전이라는 말은 눈앞에서라는 말입니다. 너희 눈앞에서 행하신. 다시 말씀드리면 이미 너희가 다 보지 않았느냐라는 겁니다. 너희 눈앞에서 하셨으니 너희가 보고도 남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보았는데요? 뭘 보았는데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올 때 모든 사람들은 이곳이 마지막이다, 더 이상 길도 없고 우리는 모두 여기서 죽었다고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바닷속에 길을 마련해 놓으셨다가 안전하게 건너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하면 쓴 물을 달게 해주셨고요. 그 쓴 물마저 없다고 외치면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배고프다고 힘들다고 투정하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보내주시기도 했습니다. 어느 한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서 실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잘못해서 실패로 이끄셨던 적이 있느냐는 겁니다.
신명기 팔 장 사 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목전에서 사십 년 동안 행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동일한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까지 바로 나의 목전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그 수많은 일들을 뒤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셨고 순간순간 상황 상황마다 나를 어떻게 지켜주셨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힘든 시간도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정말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빈손으로 세상 앞에 그저 내던져질 삶도 있었고요. 온갖 고생을 하며 그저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 어려움이, 그 절망과 고통이 우리를 망하게 했습니까? 더 이상 우리를 헤어나지 못할 수렁에 꼭꼭 가두어 놓았습니까? 아닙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힘든 고비를 우리는 잘 넘겼고 무거운 짐들을 잘 감당하며 오늘까지 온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은혜라고 생각되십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안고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편 칠십칠 편을 보시면 아삽이 고통 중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봅니다. 아삽이 고통 중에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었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죽하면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을까요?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으면 나는 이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끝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며 울부짖어 기도했겠습니까? 이런 아삽이 울부짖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방법이 있었는데 바로 그 뒤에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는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예, 옛적에 나에게 베푸셨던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겠다고 말합니다. 나를 위해 행하셨던 그 귀한 일들을 내가 다시 묵상하며 되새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얼마나 전지전능하신 분인가를 놓치지 마십시오. 지난날 나를 위해 내 목전에서 행하신 일들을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있고 위로가 있으며 우리에게 풍성한 하나님의 긍휼하심 아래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삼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라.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보아야 할 부분은요, 먼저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보다 먼저 가시고 우리보다 먼저 찾으시고 우리보다 먼저 가서 지시하시는 분이라는 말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가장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줄 아십니까? 또 우리가 어떻게 할 때 매사 우리의 삶을 승리로 바꿀 수 있는 줄 아십니까? 그것은요, 먼저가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을 바꾸면 왜 우리가 실패합니까? 하나님보다 앞서가다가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고 하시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 욕심만 부리기에 실패합니다. 내 방법, 내 뜻대로만 하려고 고집부리다가 결국에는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에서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여러분, 이 두 말씀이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하시는 교훈이 무엇인 줄 아시겠습니까? 그것은요, 너희가 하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가 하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겨야만 된다. 그러기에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지요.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요즘 참 많이 힘드시지요. 일어나 걷기는커녕 아마 앉아있을 힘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른들이 종종 그런 말 하시죠. 옛말 하듯 말할 때가 올 거라고. 예, 다 지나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했습니다. 먼 날 오늘 이 시간들을 뒤돌아보며 분명히 저와 여러분을 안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발자국에 주님의 발자국 하나만 찍혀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목전에서 나를 대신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안으사 위로와 힘을 주시는 하나님, 먼저 가셔서 나의 길을 평안하게 하시고 나를 따라오라고 바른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 품에 안겨 있음을 잊지 마시고 그 안에서 평안과 감사를 누리는 복되고 귀한 모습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한순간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품으시며 안으시며 이끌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 있으면서 힘들다고 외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어렵다고 투정만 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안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 인도하심 속에 우리가 머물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는 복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